안녕하세요. 김슬기 평가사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실 건데요. 바로 홍성민 평가사입니다. 그 친구도 합격 수기를 찍은 친구예요. 제가 그래서 성민이를 데리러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누나 외모, 외모 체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뭔가 외모 책 먹어.
어, 비싼 거 먹어도 되나요?
저녁도 사줄게. 네, 안녕하세요. 김슬기. 너가 앞에 있으니까 더 못하겠어.
그렇다고 갈 순 없잖아.
특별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누나의 근처 회사에서 이제 수습을 하고 있는 삼십사 기 홍성민이라고 합니다.
대학교를 졸업하지 않았어서 졸업을 하고 나서 입사를 해서 일 년을 유예한 학생입니다.
삼십오 기랑 같이 입사해서 일을 하고 있고, 합격할 때는 이제 삼십사 기랑 같이 붙어서 이제 유예했고.
네. 저는 사실 수험생 때 홍성민 평가사를 알고 있었어요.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너 나 몰랐어?
그, 어, 난 몰랐다니까? 어, 난 누나가 말해서 알았어.
아, 진짜? 아, 그 서울법학원 육 층 큰 거기 강의실에서 수업을 들으면 몇몇 기억나는 얼굴이 있잖아.
그치. 있지, 있지.
너도 그 기억이 나는 사람 중 하나였어.
그때 상태 많이 안 좋았는데? 맨날 모자 쓰고 추리닝 입고.
이제 합격을 하면은 협회에서 같이 교육을 받는 기간이 두 달 정도가 있거든요. 첫 교육을 받은 날에 그때 이 친구가 있는 거예요, 술집에. 어, 저 사람 합격했네?
어, 저 사람, 어, 저 사람 붙었네.
서울법학원에서는 서로 한마디도 안 하니까 너가 이렇게 시끄러운 친구인지 몰랐거든.
그치. 맞아. 어, 과묵한 편입니다.
<laughs> 저도 이제 합격 수기를 찍었는데 성민이도 합격 수기를 찍었 있었더라고요.
공부할 때 워낙 정보가 없으니까 나도 합격수기 되게 많이 봤단 말이야. 앞으로 계속 공부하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에서 찍었는데, 지금은 이제 누가 얘기하면 부끄러워서 보지 말라고 하지. 나 아니라고. <laughs> 저, 저 그런 거 안 찍었습니다. 사실 지금 생각해도 내 공부 방법이 맞았나? 이런, 어, 이런 거에 대한 확신은 아직도 없는데 너무 당차게 얘기하지 않았나.
아, 근데 그건 나도 그래. 아,
이런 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저 위쪽에 이제 링크 달릴 거라고.
여기, 여기?
<laughs> 어.
<laughs>
근데 누나 그런 거 안 해? 원래 브이로그 찍는 사람들은 자기 팬들 애칭도 있고 하잖아. <laughs> 우리, 우리 감린이들 안녕하세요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감, 감링, 감링이들? 너는 나의 브이로그를 모두 봤니?
다 봤지.
다 봤어?
그럼 슬기릿 일 편부터 다 봤지. 누나 점점 자연스러워지던데? 모임 있고 이러면은 이거 들고 오시더라고요. <laughs> 그런 거 좀 있어. 오, 신기하다. 왜냐면 나도 다른 법인 생활은 사실 잘 모르잖아. 이런 거 보고 어, 다르지.
달라? 어.
이렇게 과거 회상을 시작해서 오늘 저에게 뭘 하려고 이렇게 부르신 거죠?
제가 이제까지 브이로그 올렸던 거에 대한 댓글을 이제 읽어주시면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들이 많잖아. 칭찬도 있고 마음 아픈 그런 댓글들도 있을 수 있는데 가감 없이 질문해도 괜찮은 건가요?
네.
일단은 좀 무난한 질문부터. 감정평가사 전화 업무 맞나요? 이런 질문이 있었거든요.
전화 업무?
음.
전화를 할 일은 많아요. 왜냐면은 이제 감정평가를 하게 되면은 부동산의 소유자랑 임차인이랑 얘기를 할 일도 많고, 은행이랑 의뢰해주시는 의뢰인이랑 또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물건에 대한 더 특별한 뭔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최대한 자세히 들을 수 있으면 있을수록 좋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전화를 하기는 하죠. 항상 얼굴만 보기는 힘드니까.
전화 업무는 그래도 많이 하는 편이다.
네.
아, 네, 좀 나중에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자꾸 거슬려서 짚고 가야겠어. 그 예쁘다는 댓글이 <laughs> 너무 많으신데 혹시 뭐 지인을 동원하거나 뭐 이렇게 따로 카카오페이로 송금을 해준다거나 이렇게 예쁜 감정평가사도 계시는구나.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아, 이런 거 제 입으로 읽어야 되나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저 화장을, 화장을 잘합니다.
댓글들에 대해서 멋있네요. 계속 기다릴게요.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응원의 댓글에 저도 더 힘을 내서 재밌고 이런 영상 찍으려고 좀 노력하고 생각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마음이 약한 분이시기 때문에 듣기 좋은 말만 보고 안 좋은 글은 잘 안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laughs> 이제 입으시는 가죽 자켓 너무 취향인데 정보 여쭤봐도 될까요? 이런 댓글이 있는데 어 근데 삼 개월 전 댓글인데 이제 반팔 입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늦게 알려주시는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laughs> 평가사도 골목길 정도로 서류를 많이 보는군요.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실제로 얼마 전에 이만한 공부 서류 뽑고 있었잖아.
네. 네, 정말 많이 봅니다. 네, 그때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이랑 건물 등기랑 토지 등기만 떼는데 천칠백칠십삼 장을 뽑았어요.
천칠백 장?
그게 왜 그러냐면 원래 오픈 상가였다가 집합 건물로 바뀐 거야. 등기만 서른네 장 이렇게 되더라고. 근데 그게 현재 유효 사항만 했는데도 그렇더라고요.
아 진짜.
어떤 부동산에 대한 등기를 뗐을 때 한 개의 등기가 백 장이 넘어가면은 등기소에 직접 가야 돼요. 그래서 등기소에도 갔다 왔어요.
저는 아직 수습이라서 막 천칠백 장 이렇게 볼 일은 없는데 나도 한 이백 장? 이 정도만 돼도 아 진짜 많다고 느끼거든.
근데 다 어차피 못 보잖아.
그치. 주로 보는 것들만 보긴 하는데 그래도 골목길 정도로 많이 많이 보지, 많이 봅니다.
네, 네.
감정평가사가 휴가나 연차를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이것도 좀 회사마다 좀 많이 다르기는 한데 이제 한 달에 하나씩 총 열두 개에다가 여름휴가 삼 일. 휴가 이제 신청서를 결재를 올리면 일 차 결재, 이 차 결재, 삼 차 결재까지 해가지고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아 진짜 자유로운 편인 것 같아. 금요일이나 월요일 이렇게 뭐 붙여 쓴다거나 그런 걸로 뭐 눈치를 주거나 그런 건 없고.
저도 그래서 이번에 또 유월 육일이 현충일이어가지고 유월 사일하고 오일을 썼어요.
아 벌써 올렸어?
네.
뭐 하실 거죠?
음, 국내 여행을 좀 갈까 생각하고 있어요.
아, 나는 오월에 그 연휴 때 수목금 이제 연차 쓰려고 하거든. 어, 아직 회사에 얘기 안 했는데. <laughs> 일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네, 확실히. 일 년 동안 수습으로 있었을 때 여러 가지 업무들이 있는데 어떤 게 가장 힘드신가요? 라고 이제.
그런 댓글이 있었어?
음.
생각이 많아지는. <laughs>
뭔가
다 힘들었다는 포장인데?
이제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성격이 막 모르는 걸 선배한테 질문을 했을 때 이런 것도 몰라? 라고 생각할 질문은 아닌지 그것 때문에 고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끌려가지고 그런 게 좀 쌓이다 보니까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은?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다 물어볼 걸.
아, 근데 나도 그럴 때 있는 것 같아. 뭔가 못 물어보겠는?
잘 물어본다는데?
뭐, 어?
<laughs> 네가 그러는데 형, 형!
<laughs> 맞아.
이러면서. 아, 근데 댓글이 많다.
댓글 많아.